자, 뭐가 있을까요? 자, 갯가재라도 나오겠지?
응.
자, 여러분 갯가재 한 마리. 와, 여기 와서 갯가재 한 마리 잡았어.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앞에 아주 아름다운 광경이죠. 이 가을에 지금 비키니 입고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 자, 그럼 저는 해루질 출발합니다. 오늘 상당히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출발! 빠이빠이. 아빠 다녀오세요 해야지. 아빠 빠이빠이. 아이, 미안합니다. 화나셨군요. 오늘 물때는 50입니다. 50. 아, 57. 갈매기들 비키야. 아이고, 아이고, 여기 답이 없는데. 아이고, 여기로는 못 가겠다. 자, 요런 거 없죠? 비어있네요. 낮이기 때문에 뭐가 보일 거라는 상상은 하지 않습니다. 이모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 없죠. 역시 주간에는 뭐 잡을 게 없어. 구멍만 보면 파겠습니다. 자, 이 구멍 파겠습니다. 이 구멍에 과연 뭐가 있는지 여러분 저를 믿어보세요. 자, 뭐가 나옵니다. 나올 거예요. 있는 거냐? 아, 진짜 없어? 자, 첫 바다 허탕. 여러분, 이런 거는 100% 있습니다. 뭐가 나오는지 보자. 아, 없어, 없어, 없어. 와, 요건 진짜 의심스럽다. 와, 요거 파볼게요, 여러분. 와, 없어. 아, 빈꽝. 자, 여기도 구멍. 자, 뭐가 있을까요? 자, 갯가재라도 나오겠지? 어, 말도 안 돼. 여기도 꽝이야? 자, 주간 해루질의 저주에서 여러분 벗어날 수 있을지. 아이고, 골뱅이가 하나 지나가죠? 자, 작은 골뱅이 놔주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을 확률? 야, 여기도 꽝이야? 몰아서. 와, 진짜? 또 꽝? 자, 파보고. 와, 여기도 꽝? 한 마리라도 잡습니다. 장어 한 마리만 잡자. 장어 한 마리. 어우, 여기도 꽝. 여기도 꽝. 설마 다 꽝? 요 구멍. 와, 와, 여기도 꽝. 여기까지 꽝이라고? 아우, 이 한 마리를 잡기 위해서 이게 뭡니까 이게. 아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우, 자체 BGM. 우후.
이렇게 하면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잡았다.
오, 아저씨 짜증나.
갯가재.
어머, 어머, 어머.
아, 갯가재 한 마리.
쏘이면 아프죠?
쏘이는 게 아니라 여기 가시가 있어요. 쏘이는 게 아니라.
야, 대박.
자, 여러분 갯가재 한 마리. 와, 여기 와서 갯가재 한 마리 잡았어. 자, 자, 가십니다. 자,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자, 구독자가 5,000명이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주간 해루질 꽝치고 여러분에게 기쁜 마음으로 5,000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10분에게 제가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은 10분에게 드릴 겁니다. 자, 2명은 헤드랜턴, 3명은 가을과 겨울철에 가장 제일 중요한 빠라뽕, 개불을 잡을 수 있는 빠라뽕 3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즐겨 먹는 안성탕면을 박스로 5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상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늘 재미있는 해루질 방송하는 해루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남이 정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큰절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럼 큰절이라도 해야지. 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